뭐냐 이게 참.
자신의 편인 줄 알았던 동기마저
구치소 돌아가면 그 안에서 너를 기다리는 놈들이 있을 거야.
위로가 아닌
걔나 험한 꼴 당하지 말고 가자마자 먹어.
누군가의 명령에 의한
어떻게 죽든 사고사로 처리될 거니까.
자살을 강요합니다.
장태식 회장이시여?
야, 너는 판사 아니랄까 봐 궁금한 것도 참 많다. 어? 아니 재판할 땐 안 그랬잖아. 잘 한번 생각해봐봐. 어? 네 마누라부터 시작해서 좀 이상하게 네 편이 하나도 없잖아. 그지?
그의 나락엔
이거 장태식 회장 혼자 짠판 아니야.
그저 한두 명,
구속부터 기소하고 재판까지 너무 이르다는 생각 안 들어?
그저 한두 기관이 관여된 게 아니었죠.
강신진 대법원장님이 이번 재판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.
강신진 대법원장.
야, 왜 죽는지는 알고 가니까 여한은 없겠다. 어, 넌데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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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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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우와!
그렇게
쓰레기가! 쓰레기가 판사 흉내내니까 이 꼴 당하는 거 아니야? 어? 쓰레기면 쓰레기로 계속 살았어야지. 그러면은 매립이 아니라 재활용이라도 됐을 줄 알아?
온갖 능욕을 당하며 헤어나올 수 없는 나락으로, 지옥으로 떨어집니다.
답답한 새끼 진짜. 들어가자마자 먹어.